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이일자 여러분들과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이십이만 원 찍고 주가 빠지고 있는 시점에 주가가 저점인 십육만 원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어떤 호재가 남아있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떤지 지금부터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알테오젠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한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올해 이월달 알테오젠이 미국의 머크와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해서 독점으로 계약을 했다고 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독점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새로운 독점 라이센스 계약에 따라서 전 세계 독점권을 머크에 부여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작년 구월달경 저점 대비 사만 원이었던 주가가 이십이만 원까지 다섯 배가 넘게 올라가는데 여덟 달이 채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채 일 년이 걸리지 않은 채로 주가가 다섯 배 넘게 강하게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특히 올해 이월달 이렇게 독점 계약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너무 가파른 상승을 했기 때문에 고점에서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만약에 늘어나면서 주가가 밀렸다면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셔야겠지만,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거래대금이 이렇게 고점에서 주가 올릴 때 대비해서 이렇게 음봉을 만든 이 하루를 제외하고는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밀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십육만 원대 강한 저항을 받았던, 주가가 상승할 당시에 저항을 받았던 이 십육만 원대 가격 라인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주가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나와줄 수 있고요. 여기에 호재가 조금만 더 붙어준다면 충분히 이 전 고점이었던 이십이만 원까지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미국과 중국 간의 미중 무역 갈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최근 미국이 중국의 바이오 산업에 대한 제재를 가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반사 수혜가 한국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바이오 시장 전체적인 호재를 가지고 온 상황에서 이 알테오젠 독점 계약이라는, 미국과의 독점 계약이라는 강한 호재를 가지고 주가가 반등해준 시점, 본격적인 매출이 나오고 갤런티를 받기 시작하는 시점부터는 이 전고점 충분히 뚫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주가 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횡보하는 시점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죠.
주가가 빠지지 않은 채로 이 십팔만 원 위에서 바로 반등을 하고 주가가 고점 돌파해 줄 수도 있지만 횡보 기간이 길어지거나 저점에서 매수했던 차익 매물 물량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가 밀린다면 지금 가장 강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 십육만 원 선 부근에선 지지를 웬만하면 받고 반등해 줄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가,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이십이만 원 부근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십육만 원까지 기다렸다가 주가 지지받는 모습 확인된다면 다시 한번 매수해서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지금도 평단가가 높으셔가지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십육만 원까지 내려온 시점, 저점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때 이 십팔만 원 선이 지금 지지를 받았던 이 십팔만 원 선이 저항 구간 역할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더 횡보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이 오히려 추가 매수해서 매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십육만 원 선을 뚫고 바로 올라가 주었을 때는 추가 매수가 아니라 앞으로의 대응을 조금 더 기다리면서 이 이십이만 원 선을 뚫어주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 이십이만 원 전 고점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눌리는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려주었을 때 이게 주가가 단순히 눌리는 건지 아니면 주가가 고점에서부터 투매 물량 나오면서 추세 자체가 변하는 하락 구간의 시작점인 건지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현재 주가 상황이 투매 물량 나오면서 하락으로 추세 전환이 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이 고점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눌리는 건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시면 실제로 알테오젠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테오젠 주주님들과도 실제로 소통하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지금까지 있었던 재료와 수급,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의 대응 방법까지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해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이 분기까지, 올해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계약 일정들, 그리고 이번 사월 말에 나올 주요 핵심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고요. 이 재료를 바탕으로 각 증권사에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음봉 만들면서 거래대금이 터졌던 이 구간에 아래 꼬리 달리면서 주가를 지지해주면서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아직까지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한 이탈이 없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차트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단순히 차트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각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이 물량들 추정치를 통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끝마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알테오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간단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모두 확인을 하시고요. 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혹은 알테오젠 혼자서 보유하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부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저랑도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시고 알테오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함께 힘을 합쳐서 여러분들이 헤쳐나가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알테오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와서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사월 십이일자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이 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가온전선과 에이피시스템, 지금 차트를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와 주면서 강하게 상승해 준 게 보이실 겁니다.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상한가 바로 직전까지 올라갔었고요. 에이피시스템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고점을 찍고 지금 십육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겁니다. 제가 이 시가 매수 종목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매일같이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고요. 제가 아무리 다 가르쳐 드린다고 해도 이 단타 종목들을 매일같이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모아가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종목, 올해 들어서 세력들 매집 추정치가, 매집 물량 추정치가 올해 최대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태에서 유보율, 이 재무제표를 보셨을 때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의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안전하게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이 오월달 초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소 여러분들이 저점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 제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받아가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모두 경험해보고 싶다면 둘 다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최근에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경험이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